2024년 8월 20일 LG 트윈스가 SSG와의 1차전을 4대3으로 역전승하였습니다. 이 경기에서 7회까지 2대2로 비기고 있다가 8회 초에 1점을 실점하면서 위기를 맞이하였는데요. 하지만 8회 말 오스틴의 극적인 적시타로 2점을 얻으면서 다시 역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극적인 역전승은 했지만 팀 내 베테랑 타자인 오지환, 김현수, 박해민에 대한 비판은 커져가고 있는데요. 바로 LG 팬 반응 확인해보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LG가 해야 할 것. 1. 오스틴과 오지환 국적 바꾸기. 2. 오지환 FA 계약 그대로 오스틴에게 주기. 3. 오지환은 용병이 되어버리니 다른 용병으로 교체하기. 4. 신일고 선배 FA 계약을 후배에게 물려주기. 5. 박해민 계약 신민재에게 넘기기. 6. 김진성 헌신 인정해주기. 7. 홍창기, 박동원 휴식 주기. 8. 우승 바라지 않기. 9. 응원 시간을 레크레이션 시간으로 만드는 응원단장 바꾸기. 10. 마케팅팀 교체하기. 우리 팀에 홍창기 있음, 신민재 있음, 오스틴 있음, 김진성 있음, 유영찬 있음, 박재희 있음. 그런데 문성주 너만 없더라. 샵 감성 글귀, 샵 100% 넘어오는 고백 멘트, 샵 보고 싶다 외쳐도 닿지 않을 걸 알지만, 샵 가끔은 그리워. 김진성 잘한다 잘한다 하니까 끝을 모르고 잘함 영원히. 젊은 투수들 반성해라. 40대 노장이 나와서 꾸역꾸역 막아주는데 느끼는 게 없나? 8회 모습 좋았다고. 우리가 원하던 게 그 모습이라고. 그렇게 악착같이 해달라고. 너희가 포기 안 하면 우리도 포기 안 한다고. 우리 다시 가까워지자고. 8회 말에 문보경 번트대고 나가는 순간부터 뒤에 칠 사람이 없단 걸 깨닫고 기분이 확 안 좋아짐. 암튼 이겨서 다행이고 민재, 스틴, 진성, 영찬 사랑합니다. 나머지는 건강하셈. 상태 안 좋은 날 있는 거고 좋은 날 있는 거지. 이전 등판 다 잘 던지고 오늘 흔들려서 4이닝 2실점했다고 사람들 말하는 거 참 키키윽. 켈리가 교체된 건 엘리 잘못도 아니고 어찌됐든 엘리도 이제 우리 팀이에요 인간들아. 켈리한테 정 많이 들고 소중했던 건 알겠는데 못하게 기다려온 사람 마냥 흔들리자마자 켈리 왜 보냈냐 이러는 거 진짜 안 좋아 보임. 그게 켈리를 위한 일이라고 착각하시는 건 아니시죠? 오늘 투구에 빡쳤으면 오늘 투구 갖고만 얘기해도 됩니다. 켈리 세부지표 보면 교체가 이해 안 가는 결정도 아닌데 좀 그만하자 제발. 이긴 건 이긴 건데 3명이 맨날 아웃카운트를 처먹고 들어가니깐 이렇게 힘들게 가지. 타선이 정확히 반갈이네. 문보경 이후로 기대가 하나도 안 됨. 박해민 선수의 올해 활약, WRC 70.1, 규정타석 기준 뒤에서 2위, 57명 중 56위, OPS 0.666, 규정타석 기준 뒤에서 2위, 57명 중 56위, WPA 마이너스 1.13, 규정타석 기준 뒤에서 3위, 57명 중 55위, WAR 0.4, REPA 마이너스 0.003. 도대체 어느 팀이 이런 선수를 주전 중견수로 씀? 왕조 세운다고 한 거 아니었냐? LG 트윈스가 박해민이란 선수만을 위한 팀임? 무의미한 정경기 출장 기록이 도대체 뭐가 중요하길래 계속 경기에 선발로 출전시켜주는 거임? 그래도 수비는 잘하잖아. 박해민 없으면 수비 망한다는 소리 좀 하지 마라. 야구선수가 그럼 타격 수비 잘해야지 그래도 수비는 잘하잖아 하면서 정신승리하는 게 맞는 거임? 박해민이 여태까지 날려먹은 득점권에서 반타작만 쳐줬어도 몇 승은 더했고 당장 오늘 경기 초반 무사만루에서 매일같이 하던 퍼올리기만 했어도 점수 냈고 경기 쉽게 갔다.
어차피 여태까지 안 뺐는데 앞으로는 뺄 거라고 생각도 안 하고 내년 시즌 끝나고 염경엽이랑 같이 이 팀에서 나가라. 다른 팀은 바보라서 코치진 개편하고 베테랑 2군 보내는 거 아니다. 그리고 계속 말하지만 트윈스의 중견수는 박해민이 아니라 그때그때 그냥 잘하는 선수임. 엘리는 그럴 수 있어. 근데 감독은 그럴 수 없어. 고액연봉자들 진짜 휴식 좀 줘라. 이젠 될 것도 안 되겠다. 5회 번트도 웃겼고 4번 타자 번트도 어이없어서 할 말이 없네. 누가 쳐주는데 진짜 기대감 제로. 다른 선수들 기회 좀 줘요 제발. 플러스 삼중살 영상 보고 싶지 않아서 강제 인스타 디톡스 간다. 이 몸 죽고 죽어 100번 고쳐 죽어 백골이 진토되어 넋이라도 입고 얻고 김진성을 만난 걸 후회하지 않사옵니다. 본인이 장문의 복삭을 준비 중이었다가 재역전승으로 맘 약해졌으면 개추. 김현수 박해민 오지환은 사람이라면 지금 당장 잠실야구장에서 김진성에게 연봉 절반씩 떼다가 전달시켜라. 만약 너네가 양심 있는 사람이라면 나머지 절반은 손주영 유영찬에게 줘라. 스티니는 그 옆에서 여권 찍기 퍼포먼스하고 이번 시리즈 끝나고 오스틴 잘 잡아주세요. 오스틴 없이 어떻게 사는데. 보경이 보고 그냥 치라고 하면 안 되나요? 보경이가 안 치면 누가 치나요? 왜 자꾸 당당한 4번 타자한테 번트 시키나요? 연패 끊어줘서 고맙습니다. LG 트윈스. 연패 끝. 화요 트윈스 승. 스티니밖에 없다. 가스틴 데스틴. 슈퍼스타 오스틴 역전 말아주심. 오스틴 없는 LG 상상도 안됨. 사랑해요 가스틴. 그리고 헌신의 아이콘 진성신. 투수들이 아카 하나를 못 잡고 볼질할 때 다 막아주는 에이스 중에 에이스. 진짜 진성엠 덕분에 버텼고 이길 수 있었다. 분위기 다운된 거 다시 살려보자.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포기하지 말자. 해보자 가보자 더 올라가보자. 오지환은 걍 팀배팅할 생각도 없어 보임. 자기 객관화가 너무 안됨. 기껏 4번 타자 번트시켜서 주자 3루 보내놨더니 거기서 124억 받는 타자가 후라이 하나를 못 가는 거 보고 앞으로 어떻게 6년을 더 봐야 할지 암담하더라. 이긴 건 잘했음. 근데 삼중살은 진짜 뭐냐 키키윽. 오지환, 박해민, 심하다. 오지환 박해민의 타격시 문제점. 오지환은 스윙 아크가 너무 크다. 박해민은 반대로 스윙 아크가 너무 작고 좁게 나온다. 스탠스 또한 너무 좁다. 이런 문제들이 복합적으로 이뤄져서 타격 타이밍이 자꾸 늦고 컨택에도 문제가 발생됨. 타격점이 뒤에서 이뤄지다 보니 힘없는 플라이, 삼진이 늘어남. 일개 팬인 내 눈에도 뻔히 문제점이 노출되는데 감코진은 이런 걸 피드백하고 수정을 해야지 언젠가는 살아나겠지 하고 인디언 기우제를 지내고 있으니 그러다 선수도 죽고 팀도 죽는다. 오늘 LG 트윈스 선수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기아전 스임당해서 심적으로 우중충했을 텐데 견뎌내줘서 정말 고마운 마음. 근데 노송한테 콧사리 먹은 별 가짠지도 않은 고액 베테랑분들은 더 노력하시길. 김현수는 그 어떤 선수보다 열심히 노력하는 거 팬들도 전부 아는데 그따구 실력이면 어쩌자는 거지요? 타격기계라고 불렸던 옛날 그 모습은 어디로 가고 뒷방 늙은이같이 매가리 없는 타구만 나오나요? 타격도 못하는 양반이 편하게 공격만 하는 지타자리 축내는 게 맞다고 보나요? 박해민은 이번 계약 끝나면 LG에서 떠나시길. 자카르타 때 지배 뒤에 숨어서 욕덜 처먹었을 때부터 맘에 안 들었는데 코시 우승 주역인 지배 참치보다 빨리는 건 더 빨리니 꼴보기가 싫네요 키키윽.
지배는 제발 부활 좀 하자. 연결 받으려면 지금보다 더 잘해야 해. 지배가 연결 안 받으면 누가 받니? 근데 받을 성적이 아니잖아. 제발 힘 좀 내줘라. 김현수, 오지환, 박해민. 이 쓸데없는 고액연봉자 3명만 잘했어도 선두싸움 했다. LG가 올해 정말 뼈저리게 느끼는 거지만 베테랑 3인에게 의지하는 게 상당히 큽니다. 어느 팀이나 베테랑과 고액연봉자에 대한 의지가 당연히 크겠지만 다른 팀은 베테랑들이 아무리 나이가 있어도 이 정도는 아닙니다. 초반부터 너무 극도로 부진했습니다. 잘한 기간이 손에 꼽습니다. 처음에 저도 그저 믿었습니다. 야구를 보다 보면 시즌 중에 처지는 기간이 있고 베테랑들은 그걸 결국은 이겨내니까요. 하지만 이건 아닌 것 같습니다. 시즌이 끝날 무렵입니다. 뭐 했습니까? 솔직히 올 시즌 성장한 사람 몇 없습니다. 김진성, 유영찬, 문성주, 신민재, 손주영. 누구는 시즌 초반에 살 잔뜩 쪄서 오고 타격 포인트도 하나도 안 맞고 아주 난리도 아닙니다. 이게 커트라도 해줘서 공이라도 늘려주면 다행이지 공에 맞지도 않습니다. 기본적인 컨택도 안 된다는 말입니다. 헛스윙 삼진 당하는 스타일도 항상 똑같습니다. 시즌 초부터 지금까지 작년에 왕조 세우겠다고 했으면 더 노력했어야죠. 전력을 유지하고 성장시키기 위해서 더 공부하고 더 연습하고 노력했어야죠. 팬들만 간절했습니까? 그리고 투수들, 선발은 안정감도 없고 들쭉날쭉의 불펜들은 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불펜에 김진성, 유영찬 없었으면 1위 싸움도 못하고 5위 싸움도 어려웠을 겁니다. 지금 팀에 깡따구 넘치게 꽂아 넣을 수 있는 투수 몇 없습니다. 이게 2위나 3위도 잘한 거다라고 생각할 수 있죠. 팬들이 그런데도 못한다고 지랄하고 욕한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선수들은 열심히 하고 있고 노력하고 있고 순위 잘 유지하고 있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보기에는 작년 대비 열정과 집중력이 줄어든 게 문제고, 주전자리 보장해줘도 성장 못하고 실력이 줄어든 게 문제고, 순위 뒤집을 찬스 한번 못 살린 게 문제고, 집중 못해서 날린 경기가 많은 게 문제고, 화요일 내내 정신 못 차리고 진 게 문제고, 일부 선수들은 시즌 내내 못하는 게 문제고, 베테랑이라고 계속 주전자리 차고 있는 게 문제고, 젊은 선수들 성장 하나도 못한 게 문제고, 팬들 마음을 배신한 게 제일 문제입니다. 나는 올해도 정말 집중력 높고 열심히 준비해서 잘할 줄 알았습니다. 지금 당장 현재도 없고 미래도 없습니다. 저 성적으로 1년 기회 줬으면 많이 줬습니다. 이제는 리빌딩해야 할 때입니다. 선수들은 믿음을 저버렸습니다. 결과론적이지만 차라리 어린 선수들 키웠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많습니다. 시즌 내내 찬스 말아먹고 집중도 못하고 분위기 다 끊어먹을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정말 화가 납니다. 올해 LG 야구 본 팬으로서 암흑기도 버텼지만 그만큼 올해 하위권에 머물고 못했으면 이런 상승세를 타는 시기가 왔을 때는 계속 성장하고 더 나아지는 모습을 보이고 베테랑들이 잘 이끌어주고 신인 선수들은 성장하며 팀의 주축이 되어가고 해야 하는 거 아닐까요? 그래야 팬들도 그런 걸 보면서 즐기고 버티죠. 그리고 번외로 유니폼 응원가 더 신경 써서 만들어주십시오. 올해 유니폼 다 실패고 응원가는 좋은 응원가 더 만들어서 다채롭게 많이 응원했으면 좋겠습니다. 켈리 왜 보내냐, 염경엽 니 말 안 들어서 보낸 거냐, 그것만 인터뷰해라. 엘리 켈리보다 못하는데 이게 뭐냐. 신민재, 오스틴, 문보경, 송찬의 아니면 공 보는 것도 못하는데 넷한테는 번트 지시 좀 그만하세요. 그리고 박용근은 혹시 사촌인가? 경기 맨날 말아먹는데 안 잘리네요. 최상덕도 오고 나서 투수 교체 폭망, 모창민은 타격 코치 행망.
김일경 수비 코치는 작년부터 햇빛 폭망. 이런 코치들 언제 방출되나요? 송찬의 이재환 벌주는 만큼 코치들부터 잡길 바랍니다. 송찬의 이재환 실수 질책하는 만큼 오지환 박해민 김현수 숱한 태도 한번 해보시길. 그리고 염감독 투수 폼 타자 폼 그만 좀 건드리세요.